형, 형, 형.
아씨, 아, 야, 존나 멋있었는데, 아, 씨.
인트로 찍어야죠, 인트로.
<laughs> Motivation 찍자니까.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운동으로 힐 주는 남자 율리예스. <laughs> 어색하다, 어색해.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드디어 제가 어, 인천에서 트레이너를 이제 십사 년, 십오 년 동안 이제 했는데, 사람이 한 번쯤은 전쟁 같은 서울에서 그래도 활동을 해봐야 되지 않느냐 하기 때문에 이곳 서울 역삼 바이젝 월드 피트니스로 예, 드디어 왔습니다.
형, 근데 강남에서 인플루언서들 피티도 많이 하고 잘 되고 있는데 왜 강남으로 굳이 오셨어요?
이걸 또 말하자면 또 길 수가 있는데, 넓게 눈을 뜨고 또 새로운 인프라, 와이프한테 이제 아주 무릎을 꿇고, 오빠가 너 평생 프로틴 챙길게, 오빠 한 번만 서울 갔다 올게.
근데 좀 서울 와보니까 좀 느낌이 어떠세요?
아, 일단은 이제 서울도 서울이지만은 천삼백 평 엄청 큽니다. 살면서 이 천삼백 평 헬스장에서 어떻게 어, 운동을 하고 이렇게 지도를 해볼 수가 있을까요? 오자마자 또 그동안 피티를 받고 싶었는데 서울에 살아가지고 이제 오지 못했던 분들로 피티가 쉬는 시간 없이 바로 네, 꽉 찼습니다.
그럼 새로 여기서 하시는 분들 어떤 분들인지 한번 조금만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봉준, 남순, 김인호, 장지수, 김승민, 코스믹보이, 닥터준, 세희.
너무 많아서 기억이 안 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일단 대충. 네.
김승민 그런 분들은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네. 아!
어떻게 알, 아신 거예요?
아는 동생이요. 승민이 알아?
저 알죠. 너무 팬이죠.
어, 승민이 어떤 노래 불렀는데? 나의 꿈은 너가 근성장을 하는 거야.
아,
음, 나이키를 신고. 어! 아, 승민 씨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일단은 뭐 오자마자 좀 피곤했던 거는, 뭐야, 어, 율리스님 아니세요? 레기머리 아니세요? 머리 자르니까 잘 알아, 못 알아보더라고요.
형 그러면 인천에서는 조금 그래도 기구가 한정적이었잖아요. 강남에 오니까 뭐 오성급 호텔에만 들어가는.
아, 이래서 뭐야, 헬린이는 안 돼. 운동이 기구가 좋다고 해서 뭐, 어? 야, 기가 막힌다. 여기 왔는데 기구들이, 와, 이게 평생에 이곳에 이 기구들 한 자리에 모일 수 있을까? 와, 가동범위 미쳤다. 와, 이런 가동범위가 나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빨리 들어가서 제가 좀 어, 가볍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몸이 근데 오다가 슬쩍 봤는데
아, 야, 이런 거 찍지 마. 어? 네가 결혼해봐. 아, 아, 네가 결혼해봐.
좀 작아 보이는데요, 오늘따라?
어? 일반식이 얼마나 맛있는데. 아.
여러분들, 이곳이 바로 천삼백 평 강남 역삼에 위치한 바이젝 월드 피트니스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기구들이 아주 스멜이 너무 좋아요. 냄새가 제가 너무 좋은데 어, 일반인분들이 왔을 때 다가가기 되게 좋아요. 어깨 쪽이면 어깨 머신은 한 자리에 다 모아놨고요. 그리고 또 저쪽으로 가시면은 가슴 머신은 가슴 머신대로, 등은 또 등 머신대로, 그리고 하체는 하체 머신대로 이렇게 아주 오와이어를 쭈르륵 해놨습니다. 일단 기구들 잘 보면은 어 브랜드들이 너무 틀려요. 쉽게 말하면은 우리 명품으로 따지게 되면은 에르메스, 샤넬, 구찌 그 브랜드들이 다 모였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국내에서 제일 알아준다는, 이제 어, 아시아 사람들 제일 잘 만다는 유택부터 짐팔공, 테크노짐, 아스날, 또 해머스트렝스, 그리고 타이탄 한 자리에 모여있기 되게 힘든 거거든요. 내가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강남 역삼에 위치한 월드 바이젝 피트니스.
바이젝월드피트니스.
아, 엔지, 엔지, 엔지.
<laughs> 어, 온 김에 하체 살짝만, 상체?
네. 예. 아, 하체! 하체는 뭐 내가 아까 아침에 어, 또 이제 하고 왔고요. 상체 조금만, 아, 상체도 아까 새벽에 좀 했던 것 같아요. 기구를 한번 맛볼게요. 자, 여기 일단은, 어, 와, 여기 보세요. 가슴 운동을 그냥 쭈루루루루루루 끝이 없습니다. 네, 자. 그 묵직하다는 짐팔공입니다, 여러분들. 와, 이제 인클라인 프레스 같아요.
이건 뭐예요?
우와, 어, 어. 야, 하체 게이드. 아! <laughs> 자, 잡았을 때 바로 올라가네요. 와, 가동 범위가. 아, 외국 제품들 같은 경우는 팔다리가 다 길어야 돼요. 근데 약간의 머슬이 좀 있으면은 이런 가동 범위도 어, 좀 수용을 할 수 있네요. 예. 야, 이거 보세요. 이야, 이거 아스날 거 아니야? 야, decline press. 예. 야, 웬만하면은 뭐야, decline press 같은 게 헬스장에 많이 안 넣어놓잖아요. 야, decline press가 또 있어요. 와, 와, 어우, 야, 확실히 미쳤습니다. 가동 범위가. 예, 쭉쭉 늘어나는 느낌이 아주 쫀득쫀득하네요. 이야, 제 생각에 이것만으로도 한 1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채우겠는데요? 어, 조금 힘들 수가 있으니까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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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까지 그래도. 어. 예. 유택이 또 이제 뭐야, 올림피아 또 이제 협업하면서 아주 그냥 기구들이 해머 종류가 좀 많이 나왔어요. 제가 처음 보는 것들이라.
어, 형, 저 이거 좀 궁금한 게 푹신하더라고요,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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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새끼 또 알아버렸구만. 테크노짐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알기로는 오 성급 호텔에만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파지를 했을 때 보면은, 자, 그립감 보세요. 되게 손목에 부담 없이 만들었다고 해요. 이야, 너무 좋은데? 와, 와, 어, 이야.
어, 이건 등을 떼고 하네요. 왜 등을 떼고 해요?
어, 등을 때도 등허리에 긴장성이 있기 때문에 오, 되게 느낌이 잘 먹네요. 야, 여기 포커스 너무 좋다. 아, 나 어깨 진짜 커야 되는데 무슨 어깨 머신이 무슨, 야, 끝부터 끝이네. 오, 스탠딩 프레스. 저같이 이제 어, 어, 슬개골이 다 부러진 사람들 같은 경우 어, 하중도 같이 실어줘야 되거든요. 와, 너무 좋네요. 이야, 숙여져요. 아, 이야, 이거 봐라. 어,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야, 잡아주네요. 에? 야, 일단 보시다시피 어, 평수가 너무 커요. 사람이 많은데도 보면 기구도 비어있죠. 어, 내가 프로그램을 짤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월요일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뭐 체스트 데이 가슴 운동이라고 하잖아요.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반대로 한단 말이에요. 어깨를 먼저 한다거나 아니면 등을 먼저 한다거나 어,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는 그럴 걱정이 없어요. 와, 여기는 만일에 운동 프로그램을 짠다면은 어, 이번 주는 뭐 유택 걸로 해서 싹 잡아주고 다음 주에는 어, 바로 테크노짐 오 성급 호텔만 들어간다 테크노짐으로 싹 한번 잡아주고 정석적으로 루틴이 어, 지루하지가 않고 기구마다 어, 브랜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운동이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넌 표정이 왜 그래?
저는 뭐,
어, 너 이런 걸 보면 설레어야 돼.
저는 아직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먹는 게 좋은 거다? 그래, 먹는 것까지 운동이다. 요것도 뭐? 뭐?
형이랑 여기 넘어오고 저 십 킬로그램 빠졌잖아요.
제 옆에 붙어 있잖아요. 저의 하루 일상 브이로그도 한번 올리자. 어, 옆에 있으면은 살이 저절로 빠지겠구나. 어, 바로 느끼실 겁니다. 몇 킬로 뺐다고?
거의 한 십일 킬로그램 빠진 것 같아요.
십일 킬로그램? 근데 왜 입금 안 해? 또 이번 여름 같은 경우는 어, 상탈하고 카메라를 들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너 봤지? 요새 춤추는 유튜버들 같은 경우 보면은 카메라분들 같이 춤을 춰. 일단 머신도 되게 너무 많아요. 근데 지금 일단은 어, 오후 시간대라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또 이제 민폐를 끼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일단 여기 옴으로써 어, 되게 많은 어, 유명한 선수분들도 많고 어, 운동 스타일들이 다 틀립니다. 예. 그러니까 약간 제 색깔도 버리면서 운동을 좀 배우는 컨텐츠라든가 이분들과 같이 해가지고 어, 유튜브 영상도 여러분들 많이 신경 쓸 테니까 구독 빠지지 마세요. 많이 빠졌더라고요. <coughs> 구독, 좋아요는 예, 사랑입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자, 우리 헬맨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laughs> 십, 구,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